우리 던린이 여러분 안녕! 오늘은 생활 속 여러가지 놓칠 수 있는 꿀팁 11가지를 준비했어. 빠르게 알아보자. 첫 번째로 무색 큐브 조각은 캐시 상점에서 매일 하루에 500개씩 골드로 구입할 수 있어. 스킬 사용 시 많이 필요하니 하루에 꼭 골드로 구매하자. 두 번째로 길드 출석만 해도 주간 업적으로 유니크 소울은 일주일에 한 캐릭터당 30개씩 얻을 수 있어. 유니크 소울 25개면 코스모 소울 1개를 만들 수 있는 양이고, 코스모 소울 1개면 지옥 파티 초대장을 20장 만들 수 있는 양이니 꼭 출석 체크를 해주고 부캐릭터도 15레벨까지만 육성해도 길드 출석을 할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주간 길드 출석 업적 보상으로 유니크 소울을 30개씩 챙기자. 세 번째로 현재 아라드코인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아라드코인으로 여러가지 물품을 구매할 수 있어. 그 중에서 매일 아라드코인 45개로 3000테라를 구입하는 걸 잊지 말자. 네 번째로 스킬 포인트를 초기화하고 다시 찍을 일이 종종 있지? 스킬 포인트를 초기화하고 다시 찍을 때에는 마우스로 여러 번 클릭하지 말고 꾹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찍히는 편리함이 있어. 다섯 번째로 모험 보상을 살펴보면 스킬 포인트와 특성 포인트를 지급해주는 업적이 있어. 모험 난이도의 던전을 triple S rank를 달성하게 되면 주는데 이것도 잊지 말고 스킬 포인트를 꼭 챙겨주고, 또 하나 결투장 조작 수련장에 가서 각성 스킬만 써주면 공짜 스킬 포인트를 주니 잊지 말고 해주자. 여섯 번째로 매일 업적으로 환영극단을 클리어하게 되면 자기 직업 환영극단 유니크 장비를 만들 수 있는 조각 아이템을 주는데 이 조각을 10개 모으면 자기 직업에 맞는 환영극단 장비를 만들 수 있으니 꼭꼭 해주자. 일곱 번째로 친구 목록에 매일 우정 포인트 보내기와 받기를 하게 되면 우정 포인트가 쌓이는데 모아둔 우정 포인트로 우정 상점에 가서 일주일에 6개 구입할 수 있는 아티팩트 상자를 구입해주자. 이 상자에서 유니크 아티팩트가 확률적으로 나오게 되는데 생각보다 유니크 아티팩트가 잘 나오는 편이야. 나도 벌써 2개나 모았다고. 여덟 번째로 하루에 결투장 1일 미션으로 초대장을 총 22장 지급해주는 미션이 있어. 지옥 파티를 돌아야 되는데 초대장이 부족하면 이 결투장 1일 미션을 완료해서 초대장을 수급하면 돼. 꼭 등급전으로 하지 않고 자유대련장에서도 클리어 가능한 미션이고 부캐릭터로 얻은 초대장을 모험담금고로 본캐릭터로 이동이 가능하니까 부캐릭터로도 초대장을 수급하면 좋아. 아홉 번째로 지옥 파티를 클리어할 때에는 일반 노멀 난이도로 가지 말고 꼭 모험 난이도로 가서 클리어해주자. 모험 난이도로 돌게 되면 에픽 아이템 드랍 확률이 높기 때문에 꼭 모험 난이도로 클리어해주자. 열 번째로 부캐릭터를 많이 키우는 던린이 여러분들이라면 칭호 고민이 있을 거야. 부캐릭터마다 월화의 가르침 칭호를 장착하기엔 부담이 많이 클 텐데 과금을 하지 않고 괜찮은 칭호를 얻는 방법이 있어. 업적에 들어가 보면 캐릭터 업적 던전 업적을 보게 되면 진왕의 유적 20회 클리어라고 있어. 이 업적을 달성하면 보로딘 칭호를 받을 수 있지. 옵션이 생각보다 괜찮으니까 부캐릭터가 많으면 이 칭호를 사용하도록 해. 11번째로 지옥 파티를 돌면서 꼭 자기 직업에 맞지 않거나 필요하지 않는 에픽 장비들을 얻을 때가 있지. 무기 같은 경우는 해당이 안 되지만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안 쓰는 에픽 장비이더라도 꼭 한 번은 장착했다가 벗어주자. 이유는 업적에 보면 에픽 장비를 장착만 해도 초대장을 주는 업적이 있어. 안 쓰는 에픽 장비가 나왔더라도 무기를 제외한 방어구 장비는 한 번 장착만 해서 업적을 완료해 초대장을 공짜로 받자고. 우리 던린이 여러분들, 그럼 생활 속 놓칠 수 있는 여러가지 팁을 잘 활용해보도록 해. 그럼 안녕!